어? 알뜰폰이다.
아니, 어떻게 알았지? 앞에 있는 관리자의 안내를 받아 알뜰폰을 할 수 있는 여기는 우체국. 가족 좋습니다. 커플 좋습니다. 친구 좋습니다. 솔로여도 좋습니다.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 다 빠져드는 저렴한 알뜰폰, 여긴 우체국입니다. 우체 꾸꾸루꾸꾸꾸 약정 없는 이곳은 우체국입니다. 최신폰도 있고 폴더폰도 있는 여기는 우체국입니다. 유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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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폰 폰, 폰 영원부터 무제한까지 다다다다 있습니다. 엄마도 쓰고 아빠도 쓰고 모두가 사용하는 알뜰폰, 안 좋을 수 없는 알뜰폰, 여긴 우체국입니다. 아 좋아, 아 좋아. 한 가지 더 선물까지. 우체국 알뜰폰 웰컴.